안녕하세요, 필립입니다. 오늘은 심볼의 TP 미니를 리뷰해보겠습니다. 오늘 리뷰는 심볼에서 제품을 제공받았지만 어떠한 사전 협의도 없는 순수한 제 리뷰임을 먼저 알려드립니다. 케이스를 열면 이렇게 송신기와 수신기가 하나씩 들어있습니다. 먼저 눈에 확 들어오는 건 붉은색의 프레임과 금색으로 디자인된 용무늬입니다. 이 제품은 무선 영상 송수신기에서 보통 볼 수 있는 안테나가 없는 심플한 디자인의 제품이지만 스펙상 약 180m까지 송수신이 가능한 강력한 성능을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이런 무선 영상 송수신기는 특히 클라이언트가 있는 촬영장에서 꼭 필요한 장비입니다. 카메라에서 불필요하게 긴 HDMI 케이블을 떼어놓을 수 있는 꼭 필요한 장비로, 저는 주로 사진 촬영을 하긴 하지만 모델의 모니터링을 하기 위해서 현장에 항상 들고 나가고 영상 촬영을 할 때도 꼭 쓰는 장비이기도 합니다. 이 TP 미니의 화려한 용무늬 뒤편에는 소니 F mount 배터리를 장착할 수 있는 플레이트가 있습니다. TP 미니는 F mount 배터리와 5V의 USB-C 포트를 전원 공급을 받을 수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심볼 TP 미니는 송신부와 수신부가 거의 동일한 디자인으로 생겼지만 송신부를 보시면 이렇게 왼쪽에 LED 상태 표시등이 있고 아래 세모 버튼을 눌러주면 배터리 잔량을 표시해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아래 네모 버튼은 수신기와 송신기를 페어링할 때 사용하는 버튼, 맨 아래쪽으로는 파워 스위치 버튼이 있습니다. 반대쪽에는 HDMI out, HDMI input, 그리고 USB 충전 포트가 있습니다. 사실 제가 심볼 TP 미니에서 정말 좋아하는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수백만원대의 고가 장비가 아니라면 보통 HDMI input만 있거나 추가로 SDI input만 있는 정도인데 이 심볼의 TP 미니는 HDMI 인풋과 아웃풋이 같이 있습니다. TP 미니는 수천만원대의 영화용 카메라를 타겟으로 하는 게 아닌 미러리스 영상 카메라를 타겟으로 나온 가성비 무선 영상 송수신기인데 정말 사용자의 편의성을 생각해서 만들어졌다는 게 보여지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카메라의 기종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특히 저가형 카메라의 경우 외장 모니터가 연결이 되었을 때 카메라의 본체의 모니터가 블랙으로만 보이고 모니터가 꺼지는 경우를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만약 이런 일반 무선 영상 송수신기를 카메라에 달아놓았을 때 카메라의 오퍼레이터가 영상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지게 되지만 TP 미니는 아웃풋이 존재하기 때문에 송신기를 설치하고 또 이렇게 모니터를 별도로 연결해서 촬영 영상을 확인하면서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그런 문제가 없는 기종이라도 커다란 모니터를 보면서 무선으로도 영상을 송수신하고 싶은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비싼 영상 전용 카메라의 경우에는 아웃풋 단자가 여러 개 있어서 그런 고민을 할 필요가 없게 됐지만 이렇게 미러리스 카메라에 연결을 해서 촬영을 하는 경우에는 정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또한 수신부 역시 송신기와 거의 동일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지만 인풋 대신에 두 개의 아웃풋을 가지고 있어서 두 대까지 HDMI 모니터를 연결할 수 있어서 현장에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외관을 살펴봤으니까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이렇게 카메라에서 HDMI 선을 빼고 송신부에 연결하고 수신부를 모니터랑 연결한 다음에 전원을 켜주기만 하면 됩니다.
별도의 페어링 버튼을 누르지 않고도 카메라가 연결이 되었네요. 이렇게 설치는 정말 간단한데 실제 성능은 어떨까요? 실제 필드 테스트를 진행해 봤을 때 약 150m 정도까지는 신호를 유지했고 스펙상보다는 약간 낮은 수신거리이긴 하지만 테스트하는 컨디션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것 같습니다. 다만 실제적으로 영상이 끊김없이 수신되는 거리는 제 테스트 결과에서는 80m 정도로 좀 스펙보다는 낮은 수치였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테스트 결과는 사용하는 환경에 따라서 좀 많이 달라질 것 같긴 합니다. 이 TP 미니는 0.07초의 빠른 latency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시를 보여드리면 움직이는 자동차가 왼쪽의 카메라 모니터 화면에서 아주 약간 빠르게 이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0.07초라고 하면 딱 감이 안 오는 속도이긴 하지만 그래도 동급의 기종이라고 할 수 있을 홀리랜드 마스 400보다는 0.01초 더 빠른 속도로 가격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거의 4배가 나는 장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의미가 큰 것 같습니다. 물론 앱 기능을 따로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아이폰이나 아이패드 같은 거를 따로 연결할 수 없는 부분은 참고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심볼 TP 미니에 대한 종합적인 평가는 최고의 가성비 무선 영상 송수신기입니다. 현재 국내에 수입되고 있는 20만원이 살짝 안되는 가격도 무선 영상 송수신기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가격으로 가장 저렴합니다. 그야말로 딱 필요한 기능만 들어간 잘 만든 무선 영상 송수신기인 것 같습니다. 특히 송신부에 이 HDMI 인풋과 아웃풋이 있는 부분은 웬만한 무선 영상 송수신기에도 없는 미러리스 영상 촬영자분들에게 최적화된 꼭 필요한 기능인 것 같습니다. 정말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사실 이 디자인 감성인데 제 취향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다행히도 이 용무늬가 없는 민자무늬 제품도 판매가 되고 있어서 구입하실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심볼의 TP 미니 리뷰를 진행해봤습니다. 오늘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질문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안녕.